어느 회사 건물 앞 한 여자가 돈을 떨어뜨린다.
아주머니, 돈 떨어졌어요.
아주머니? 지금 누구 보고 아줌마라는 거야? 말을 왜 그따위로 해? 내가 그렇게 늙어 보여? 돈이 떨어졌으면 주워줄 생각은 안 하고?
실수는 했지만 이렇게 화낼 일인가요?
실수해서 죄송합니다만 돈이 떨어졌으면 직접 주우시면 되잖아요.
뭐? 어디서 경비원 따위가 내가 누군 줄 알고. 잘 들어, 난 당신네 회사 아주 큰 고객이니까. 오늘 나한테 잘못 보이면 사장한테 말해서 당장 너 자를 수 있어.
아무리 회사 VIP 고객이라도 이건 좀 너무하네요.
눈치라고는 쥐뿔도 없네. 바닥이 이렇게 더러운데 내 돈이 떨어져서 더러워졌잖아. 얼른 닦아서 도로 내놔.
경비원이 돈을 말없이 자신의 옷으로 닦아서 돌려줍니다.
이번만 봐줄 테니 다음부턴 알아서 잘해.
그때 멀리서 나타나는 한 남자.
잠깐만요. 이야기 좀 합시다.
당신은 또 누구야?
사장님, 오셨습니까?
사장님? 당신이 바로 이 회사 사장님이셨군요. 아유, 제가 몰라 뵙고 저는 유진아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사장님과 계약하러 왔습니다.
우리가 약속한 건 아침 9시였는데 지금에야 나타나시다니 무려 반나절이나 늦으셨군요.
약속에 늦어놓고 큰소리 쳤었군요.
아이고, 사장님, 그게 제가 오는 길에 차가 고장이 나서 시간이 좀 지체됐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렇게 오지 않았습니까?
믿음이 가질 않네요.
사업하시는 분이 가장 기본인 시간 약속조차 지키지 못하는군요. 오늘 이 계약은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대체 왜 그러시죠?
당신처럼 오만하고 아나무인인 사람과 저희는 함께 일할 수 없습니다.
사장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설마 방금 전에 제가 저 경비원 따위에게 뭐라고 했다고 이 계약을 안 하시겠다는 겁니까? 저는 당신네 회사 아주 큰 고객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계약금만 해도 10억 원이나 된다고요. 생각 잘하셔야 할 겁니다.
당신은 입만 열면 경비원 따위라니 우리 회사 직원들에게는 존엄성도 없다는 말입니까? 분명히 말해두죠. 사람은 모두 평등하고 직업에는 귀천이 없습니다. 오직 인품에만 등급이 있을 뿐이죠. 당신처럼 오만한 사람과 우리 회사는 절대 함께 일할 수 없습니다.
아니, 사장님, 저 사람들은 고작 말단 직원일 뿐이잖아요. 고작 그런 직원 하나 때문에 저같이 이렇게 큰 고객을 놓치시겠다고요?
누가 내 편을 들지는 당신이 정하는 게 아니죠. 문은 저쪽입니다. 안녕히 가시죠.
두고 봐, 얼마나 잘 되나 보자.
이 여자분 대체 뭘 믿고 이러시는 거죠?
사장님, 저는 괜찮습니다만 뭐하러 저 때문에 그렇게 큰 고객을 놓치셨습니까?
자네가 우리 회사에 들어온 이상 자네는 내 가족이야. 자네가 여기서 모욕을 당하게 둔다면 나는 사장 자격이 없는 거지. 저런 사람은 계약금이 10억이 아니라 100억이라고 해도 우리 회사는 함께 일할 수 없어. 내가 사장으로 있는 한 자네가 어떤 억울한 일도 겪지 않게 하겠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오늘 오후에는 반차를 줄 테니 집에 가서 푹 쉬게나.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기면 주저 말고 나를 찾아오고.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래, 들어가 보게.
여러분이 꿈꾸는 참된 리더는 어떤 모습인가요? 댓글로 생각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